오늘은 제가 GTS2 mini 제품의 색상 비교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GTS2 mini 제품을 오래 사용하면서 제품도 상당히 괜찮고 디자인도 정말 예뻐가지고 이렇게 모든 색상의 제품을 가지고 와봤어요. 박스를 보면 이렇게 미드나잇 블랙과 플라밍고 핑크 그리고 세이지 그린 색상이 있어요. 박스에도 이렇게 사진을 넣어서 색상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네요. GTS2 mini에 관한 더 자세한 기능과 스펙은 지난번 영상에 참고해주세요. 일단 저는 이 제품들의 외관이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열어볼게요. 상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gts2 mini 그린 색상은 이미 제가 착용을 하고 있어요. 하나씩 언박싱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박스만 봐도 정말 벌써부터 예쁨이 느껴지죠. 전면에 스마트워치의 색상만 다르지 그 외에 정보 같은 거는 모두 동일하네요. 그러면 와, 충전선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저는 제품만 열어볼게요. 짜라짜잔! 꺼낸 이 플라밍고 핑크 색상의 GTS 미니입니다. 정말 예쁘네요. 일단 옆에 놔두고 이 미드나잇 블랙 색상도 빨리 열어볼게요. 짜라짜잔! 마찬가지로 갓 꺼낸 미드나잇 블랙 색상입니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모두 이렇게 나열을 해보았는데 와, 정말 행복하네요. 전 평소에 이 그린 색상만 사용했어서 이 제품이 가장 예쁠 줄 알았는데 와, 이 핑크 색상과 블랙 색상도 정말 예쁘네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미드나잇 블랙 색상이고요. 이 제품은 스트랩만 블랙 색상이 아니라 바디의 색상도 블랙이고 전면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인데요. 와, 일단 뭔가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이 있으면서도 무광으로 빛나는 그런 부분들도 있죠. 일단 옆면을 보면 이렇게 물리 버튼 하나가 있는데 디자인을 더 돋보이게 해요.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모두 유광으로 되어 있는데 무광과 유광의 적절한 조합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제가 오늘 흰색 옷을 입었는데 와, 착용해보니까 흰색 옷에도 잘 어울려요. 여러분이 보기에는 이 제품의 디자인 어떻게 보이시나요? 저는 일단 gts2 mini 디자인이 정말 좋아가지고 평소 그린 색상만 사용하다가 이렇게 블랙 색상을 보니까 또 색다른 느낌도 나고 정말 좋아요. 다음은 그린 색상인데요. 이 그린 색상은 제가 이전 영상에 자세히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윤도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참 볼 때마다 괜찮은 제품이에요. 다음은 플라밍고 핑크 제품이에요. 핑크 색상 괜찮은데요? 남자는 역시 <laughs> 핑크죠. 그래도 여성분들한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이전 제품들에서 계속해서 느끼는 점인데 완전히 한 가지 색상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각 부분마다 조금씩 다른 느낌의 같은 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디자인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얼핏 보면은 이 위쪽 무광 부분이 실버 색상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면 밝은 핑크색의 펄이 들어간 그런 실버 느낌이에요. 착용 모습은 이렇습니다. 의외로 <laughs> 잘 어울리는데요? 이 흰색 옷이라서 그런지 더욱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핑크색을 아주 좋아하시는 남성분들도 좋아하실 정도의 핑크색이에요. 이 세 색상 모두 각기 매력이 다 달라가지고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될지 정말 고민될 것 같아요. 이렇게 민트, 블랙, 핑크 색상을 살펴보았는데요. 제품에 어울릴 만한 다른 스트랩도 교체를 해볼게요. 블랙 바디에는 실버 메탈 스트랩, 그리고 민트 바디에는 이렇게 가죽 스트랩을 착용하였고요. 핑크 바디에는 이렇게 흰색 실리콘 스트랩을 착용해 보았어요. 이렇게 스트랩만 바꿨을 뿐인데 스마트워치 느낌이 완전히 확 달라지네요. 착용 모습까지 함께 살펴볼게요. 핑크 바디의 흰색 실리콘 스트랩이고요. 이런 느낌도 예쁘네요. 살짝 딸기우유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름에 착용하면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민트색 바디에 갈색 가죽 스트랩을 착용한 모습인데요. 이 느낌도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이 스트랩이 검정색 바디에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도 있기는 있어요. 검정색 바디에 실버 메탈 스트랩을 착용한 모습인데요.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시계 스트랩을 커스텀한 스마트워치 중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검정색 색상이 실버 스트랩과 같이 있으니까 살짝 네이비 색상 같은 느낌으로 느껴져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렇게 워치에서 스트랩만 바꿔 느낌 다르게 오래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GTS2 mini 제품의 색상 디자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혹시 이 제품을 구입하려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